네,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러 김포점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파워뱅크 완전정복 3탄 충전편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첫 번째 영상은 파워뱅크의 어떤 전반적인 개념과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나에게 맞게 전기를 세팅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번 편은 파워뱅크를 사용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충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파워뱅크는 기본적으로 전기를 충전해서 가지고 다니는 제품이기 때문에 충전이 필수예요. 저희 매장에 구매를 하러 오시는 고객님들께서 대부분이 파워뱅크를 구매하시면 충전기가 그냥 따라오는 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파워뱅크의 용량이 다양하듯이 충전기도 용량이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충전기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충전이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뒤에 보시는 제품들이 저희 매장에서 판매가 되는 충전기들인데, 이 친구랑 이 친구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이 되는 한전 충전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220에 꽂아서 파워뱅크를 충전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에 보시는 이 친구가 10A, 그러니까 1시간 동안 꽂아놨을 때 10A의 전기를 충전시켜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는 25A, 아무래도 한 2.5배 빠르겠죠? 그리고 화면은 없지만 40A, 이렇게 기본적인 한전 충전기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파워뱅크, 이 120A의 용량을 가진 파워뱅크를 이 10A 충전기로 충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얼마나 걸릴까요? 굉장히 쉬워요. 120A니까 120 나누기 10 하면 됩니다. 그럼 12시간 지나면 충전이 되겠죠. 보통 캠핑을 떠나시기 하루 전날 꽂아놓고 주무시니까 그런 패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120A 파워뱅크를 사용하시면서 10A의 충전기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뒤에 보시는 25A 충전기, 얘는 이 친구보다 조금 용량이 높은 280A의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꽂아놓고 주무시면 됩니다. 12시간 지나면 충전이 완충이 되고요. 그리고 화면은 없지만 40A 충전기를 만약에 280A에 충전을 했을 경우에는 280 나누기 40 하면 7시간이면 완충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좀 고용량의 충전기 같은 경우는 캠핑을 자주자주 나가시는 분들, 아니면 조금 더 빠른 충전 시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실제 충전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실제로 이 충전기를 그냥 파워뱅크에 꽂아주면 끝이거든요. 먼저 한전 충전기니까 220에 먼저 꽂아야겠죠. 이렇게 꽂으시고, 그리고 이 앞에 충전 단자를 이렇게 파워뱅크의 충전 부분에다 꽂아주시면 돼요. 한번 꾹 눌러볼까요?
자, 눌렀습니다. 근데 별다른 변화가 없죠? 파워뱅크는 기본적으로 전원이 들어와 있을 때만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꼭 전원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도 변화가 없네요. 왜냐하면 이 충전기 뒷부분을 보면 온오프가 있어요. 여기를 올려주시면 앞쪽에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안에 윙 하고 그 프로펠러가 돌아가죠. 요 소리가 나면서 빨간불이 들어오는 요 상태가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이 상태로 이제 뭐 12시간이 됐던 뭐 7시간이 됐던 꽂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충전이 완충이 되는 겁니다. 적산계를 보시면 화살표가 위아래로 있는데 이 충전이 나중에 이제 완충이 되면 이 안에 있는 팬이 멈추고 초록불로 바뀌는데요. 그럴 때 적산계가 이제 100%가 아닌 다른 숫자가 있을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는 화살표를 꼭 3초 동안 눌러주시면 100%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파워뱅크에 있는 적산계의 퍼센테이지는 충전량에 따라 자동 세팅이 아닌 완충이 되신 후에 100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가져나가셔서 전기를 사용하시면서 내 파워뱅크에 얼마만큼의 전기가 남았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이렇게 충전을 하시고 충전이 끝나면 파워뱅크의 충전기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충전 방법이요. 자, 이렇게 한전 충전기 충전하시는 방법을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이시는 이 제품, 요게 바로 주행 충전기입니다. 50A, 그러니까 시간당 50A를 충전시켜주는 아주 고용량의 주행 충전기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의 파워뱅크, 뭐 예를 들어 360이라든지 아니면은 560 대용량의 파워뱅크 굉장히 무겁습니다. 너무 무거워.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일이 충전할 때마다 들고 집까지 가져가기가 힘드시니까 그런 경우에는 주행 충전기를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죠. 360A 파워뱅크 기준으로 50A의 주행 충전기를 장착하셨을 경우에는 대략 한 7시간? 7시간 정도 주행을 하시면 완충이 됩니다. 그러니까 캠핑카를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는 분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쭉 주행하시면 주행하시는 순간순간 마트 갈 때도 마찬가지고 계속 전기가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캠핑장까지 이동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노지까지 이동하실 때 그 시간에도 계속 전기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충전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이런 고용량의 제품뿐만 아니라 뭐 280A 같은 경우는 사실 성인 남자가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조차도 힘드신 분들, 연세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280A를 구매하시면서 주행 충전기를 또 장착을 하기도 하십니다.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에 최대 장점은 뭐냐면 캠핑하시다가 혹 전기가 모자랄 경우가 생기더라도 시동만 걸어주면 바로 또 충전이 되니까 그 부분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하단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보조용으로 사용하기 적합한데 태양광 충전 판넬입니다. 이 판넬은 뭐 용량이 많진 않지만 시간당 한 200W 정도의 전기를 충전해줘요. 근데 모든 태양광 판넬이 마찬가지이듯이 얘는 날씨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햇볕이 쨍쨍한 한여름에는 충전량이 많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뭐 예를 들면 한 170, 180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같은 동계라든지 비가 오거나 하게 되면 충전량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죠. 하지만 캠핑을 하면서 낮 시간에 내가 필요한 전기를 어느 정도라도 좀 충전을 시켜서 저녁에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MPPT가 뒤에 미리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한전 충전기 물렸던 요 충전 단자에 꽂아주시기만 하면, 그리고 펼쳐주시기만 하면 충전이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매장에 이제 많이 파워뱅크 문의하시면서 저한테 오시는데, 저도 이제 파워뱅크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만 사용하기 좀 너무 아까운 제품이 있어서 요건 저희 매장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아닙니다만 간단한 팁을 좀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뭐냐면 반손 아답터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편해서 좀 소개를 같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일반적으로 저희 파워뱅크는 12V DC잖아요. 근데 이 DC 제품이 12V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뭐 가습기 같은 경우는 24V가 많고요. 노트북은 19V가 많죠. 뭐 16V, 15V 다양하게 있는데, 그런 다양한 DC 제품들의 다양한 전압을 12V로 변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LG 노트북 그램을 사용하는데 별다른 아답터 없이 이 반선 아답터를 통해서 파워뱅크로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은 뒤쪽에 이 파워뱅크 12V에 꽂는 단자 소켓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제품에 꽂을 수 있는 어댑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어댑터 팁이 그 제품의 규격에 맞게 다양한 팁들이 있거든요. 따로 구매하셔서 꽂으면 다양한 제품을 호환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가 LG 그램에 들어가는 팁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여기다 이렇게 꽂고 그리고 노트북에 바로 연결한 다음에 얘를 파워뱅크에 꽂죠. 근데 요 앞에 보시면 중요한 겁니다. 15부터 24까지 쭉 숫자가 있거든요. 이 버튼만 돌려서 옆으로 밀어서 맞는 볼트로 세팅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LG 그램 같은 경우는 19V니까 얘를 19로 세팅해 주시면 되죠. 15, 16, 18, 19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노트북에 꽂고 얘를 여기다 꽂아주시면 불이 들어오면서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19V 제품이 12V로 변환이 돼서 여기는 전기로 충전을 시켜줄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노트북뿐만이 아니라 가습기라든지 다양한 제품을 사용할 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이거 매장에 갖다 놓을까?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앞에 호환이 되는 팁들도 기본으로 여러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호환이 되는 팁 중에 맞는 팁이 없으시면 또 별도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함께 사용하시면 파워뱅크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파워뱅크 벌써 1탄, 2탄, 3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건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거예요. 파워뱅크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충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파워뱅크의 용량에 맞는 충전기를 사용해도 충분해요. 굳이 뭐 대용량의 충전기를 꼭 사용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저희 트래블러 김포점에 오시면은 이런 어떤 다양한 파워뱅크 혹은 파워뱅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고객님들께서 어떤 중복 지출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마켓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세 편의 영상으로 좀 모자랄 수도 있겠지만 보시고 나서 이해가 안 간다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트래블러 김포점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직접 오셔서 말씀 주셔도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